안녕하세요. 인코스팜에서 근무하고 있고요. 정세규라고 합니다. 제가 공대에서 화학을 공부했었고요. 그래서 제가 유기화학도 좀 할 줄 알고 생화학도 좀 할 줄 알고 그랬는데 회사를 갔는데 공부를 좀 더 해갖고 와라 그래서 연대 피부과에서 박사를 했어요. 제 지도 교수님께서 피부 장벽 쪽을 처음 우리나라에 들어오신 분이셔서 앞서 설명하셨던 세라마이드 이런 것도 좀 공부를 했었고 이런저런 일들을 하다가 지금은 인코스팜이라는 회사에서 원료를 만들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저희가 이 에버튠 크림에 들어있는 제일 핵심 성분 중에 하나인 아쿠아타이드라고 하는 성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실제로 성분보다는 도대체 왜 저 성분이 피부에 도움을 줄 수 있느냐라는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해요. Autophagy는 모르셔도 되고요. 밑에 이제 세포 정화라는 단어를 생각을 해보시면 사람이 뭔가 나쁜 기운을 받으면 정화를 해야 되듯이 세포도 나쁜 기운을 받으면 정화를 해야 돼요. 당연한 이치겠죠. 근데 세포가 저렇게 스스로 정화를 하려면 과연 어떤 방법으로 정화를 할 거냐라는 고민들을 사람들이 하기 시작을 했고요. 그래서 이 왼쪽에 계신 오순일 교수님이 이제 2016년에 노벨상을 받으신 교수님이신데, 저분이 2000년대 초반에 이제 인터뷰를 하신 내용이 나와요. 저분이 1970년대쯤에 효모라고 해 막걸리 만들고 맥주 만들고 하는 균이 있습니다. 균을 연구하셨던 분인데, 균을 현미경으로 자세히 들여다봤더니 그 안에 리소자임이라고 하는 조그만 뭔가 성분이 보이시더래요. 이게 그래서 뭐 하는 건가 봤더니 청소구더래요. 뭔가 세포를 청소하는 그 조그마한 물질들이 있는데 저게 도대체 무슨 일을 하는 건가라고 고민을 하시고 공부를 하셔서 결국은 노벨상을 받으셨어요. 2016년에. 이때 보통 노벨상은 요즘에는, 옛날에는 한 사람이 굉장히 브라이트한 아이디어를 가지고 노벨상을 단독 수상을 많이 하셨지만 요즘에는 그렇게 못 받거든요. 근데 이제 어떻든 이분은 워낙 탁월한 아이디어로 혼자 꾸준히 연구를 하셔서 2010년 이후에 처음으로 단독으로 수상하셨던 교수님이셨고, 이분이 발견한 세포가 스스로를 정화하는 기술이 autophagy라고 하는 기술이에요. 죄송합니다. Autophagy는 이제 그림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뭔가 세포가 내 안에 나쁜 게 들어왔거나 나쁜 게 생겼다고 하면 스스로 그걸 없애는, 그래서 정화를 하는 단계인데, 보시는 것처럼 이제 이게 왜 한동안 유행했던 집안 치우는 그림입니다. 뭔가 집에 뭔가가 많이 쌓이면 이제 보통 한 번씩 싹 치우죠. 치우는데 제일 좋은 방법은 그냥 싹 다 버리는 겁니다. 싹 다 버리는 게 제일 좋은데 그 버리는 것도 사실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할 때가 있어요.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할 때 어떻게 하면 저런 전문가의 도움을 좀 더 잘 받을 수 있겠나, 세포 수준에서 그런 것들을 공부하다 보니 autophagy라는 기술을 발견을 하게 됐고, 저희 회사가 2010년경에 창업을 했는데 그 창업 이후에 여러 가지 원료들을 공부를 하면서 개발을 하다가 저 autophagy에 꽂혀서 한 10몇 년째 계속 저 연구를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뭐 글씨로 좀 복잡하게 써있긴 합니다만 다시 한번 간단히 말씀드리면 피부세포가 혹은 사람 몸 전체가요, 뭔가 노폐물이 쌓이거나 나쁜 게 생기면 스스로 정화하기 위해서 저 autophagy라고 하는 이 작동을 활성화시킵니다. 제일 좋은 방법은요, 안 먹는 겁니다. 치우는 거랑 똑같아요. 집안에 물건 쌓이면 싹 다 치우는 것처럼 몸에 노폐물이 쌓이면 굶는 게 제일 좋거든요. 간헐적 단식 왜 요즘에 그런 거 유행했었잖아요. 지금도 유행하고. 근데 사실 되게 힘들잖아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굶는 거 말고도 뭔가 전문적인 도움이 좀 필요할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스스로 독소를 사멸시킬 수 있는 기전이 분명히 존재하는데 굶는 건 너무 힘드니까 뭔가 다른 게 없나? 라고 고민을 하다가 사람들이 어떤 걸 생각을 했냐 하면 프랑스 사람들이 그렇게 와인 많이 먹고 고기 많이 먹는데 왜 저렇게 건강하지? 라는 질문들을 꽤 오래전부터 했었거든요. 특히 미국 사람들이 굉장히 부러워해요. 프랑스 사람들을. 쟤들 맨날 술 먹고 막 꼬장 부리고 그러는데 쟤들은 되게 날씬하고 건강하네. 왜 우리는 이렇게 크고 이러지? 그래서 되게 고민을 많이 하고 연구를 많이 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와인에 들어있는 레스베라트롤이라는 성분입니다. 뭐 들어보셨던 분도 있을 거고요. 어떻든 레드 와인이 몸에 좋다라는 얘기는 가끔씩 하거든요. 그 안에 들어있는 레스베라트롤이라는 성분이, 이 레스베라트롤이라는 성분이 뭔가 장수 유전자도 활성화시키고 항산화 효과도 있고, 그리고 가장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자가포식을 활성화시키네 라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혹시 그러면 저 레스베라트롤이 프랑스인들이 저렇게 많이 먹고 많이 마시면서도 잘 사는 원인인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실제로 연구를 열심히 해보니까 그렇더라 라는 것까지 알게 됐어요. 근데 문제는 저 왼쪽에 있는 그림 보시면 저 레스베라트롤을 사람이 느낄 수 있을 만큼 먹으려면 포도주를 한 500리터 정도를 먹어야 된대요. 예전에 왜 막걸리도 뭐 장수에 도움이 된다고 했었잖아요. 그거 보시면 그 막걸리에 있는 좋은 성분보다 간암으로 먼저 죽거든요. 포도주도 똑같아요. 레스베라트롤 효과 보려고 와인 마시면 먼저 간암으로 먼저 돌아가실 수 있어요. 그만큼 좋은 성분이긴 하지만 굉장히 미량이 들어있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고민을 했던 건, 그러면 저렇게 좋은 성분을 어떻게 농축을 하거나 활성을 높여서 충분히 보여드릴 수 있을까라는 걸 고민을 했고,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원료가 아쿠아타이드라는 원료입니다. 저희가 원래 아쿠아타이드를 한 1% 내지 2% 정도를 추천을 드리는데 왠지는 모르겠으나 5% 썼어요. 더 좋은 와인 한 통 정도 돼요. 이 한 통이 큰 통 아니고요. 500ml짜리 큰 거 하나 정도에 들어있는 레스베라트롤이랑 비슷한 효과가 이 크림에서 나타납니다. 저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실험들을 해보거나 평가를 해보면, 그래서 굉장히 강력한 정화 성분이 들어있고, 저 정화 성분을 통해서 그 앞서 보셨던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그 피부 정화를 좀 더 마지막에 정점을 찍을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든 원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이런저런 기술적인 내용들이 있습니다. 요거 이제 사실은 이런 거 발표하려면 왜 그런 얘기를 해야 되는지 제가 설명을 해야 되니까, 뭐 장수 유전자도 활성화시키고 자가포식도 활성화시키고, 제 오른쪽에 있는 그림은 저희가 임상실험을 한 거예요. 사람들을 모아다가 피부에 산화되는 물질들이 얼마나 있는지를 실제로 측정을 해본 겁니다. 그랬을 때 아쿠아타이드가 들어있는 제품을 사용을 하면 4주, 8주 후에, 여긴 4주만 나와 있습니다만 피부 표면에 각질에 있는 산화 스트레스가 눈에 띄게 형광, 녹색 형광이 산화 스트레스거든요. 보신 것처럼 굉장히 많이 감소한 게 눈에 보이더라 라고 해서 저희가 이걸 가지고 여러 가지 연구들을 했고요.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피부의 구조도 정상화시킬 수 있고 피지도 좀 정상화시킬 수 있고 기타 색소, 자외선, 장벽 기능도 강화시키고 피부의 항산화 시스템도 강화시키고 피부의 진정까지 유도할 수 있는, 그러니까 피부의 정화를 통해서, 정화라고 하는 것이 기존의 안티에이징이라고 하면 wrinkle, 주로 주름을 많이 생각을 하셨겠지만 그 주름 이외에 모든 영역에서 모두 다 항노화 혹은 친노화를 할 수 있는 그런 원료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그래서 저희가 이 원료를 가지고 2016년에 그 전시회를 나갔었어요. 인코스메틱스 아시아라고 이제 그 아시아권에 있는 모든 화장품 원료사들이 모여서 자기네 기술을 자랑하는 그런 전시회에 갔는데 처음으로 금상을 받았습니다. 이게 전무후무예요. 그 전에도 없었고요. 지금도 없어요. 아시아권에 있는 화장품 원료사들이 저 상을 받기가 상당히 어렵거든요. 보통은 그 스폰서 많이 해주는 회사에 그 상을 주기 때문에 저희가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금상을 받은 굉장히 자랑스러운 원료고, 앞서 보셨던 뭐 그 몇몇 사진들이 저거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이실 수도 있겠지만 굉장히 돈과 시간과 노력을 많이 들였고 다 논문하고 특허로 작업이 되어 있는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뭐 저희가 그 아쿠아타이드 특허만 한 8건 정도 되고요. 논문도 여기 이제 3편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외에도 뭐 한 두세 편 정도 논문이 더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저희가 해야 될 일들 혹은 뭐 조금 더 이제 앞으로 나갈 길들을 잠깐 말씀드리고 마무리를 하면, 저희가 요즘에 이제 조금 더 욕심을 내서 요즘 유행하는 AI나 디지털 쪽으로도 연구를 많이 하고 있고요. 앞으로 더 좋은 원료들을 이런 자리에서 소개해드릴 수 있도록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저희가 자랑스럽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저희는 사람 피부를 가지고 연구를 합니다. 실제로 사람 피부를 구해서 피부 조직 자체에서 어떤 연구를 하고, 또 화장품이 이제 동물 실험은 이제 법적으로 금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동물을 사용할 수는 없고, 그러면 피부의 세포를 이용해서 실험을 해야 되는데 피부 세포는 아무래도 한계가 많아서 저희 이제 사람 피부를 직접 이용을 해서 여러 가지 실험들을 하고 있습니다. 학회나 전시회나 뭐 이런 데도 굉장히 많이 발표를 했고 여전히 굉장히 많이 연구 노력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